열왕기상 6장 말씀입니다. 열왕기상 6장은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는 것을 기록한 말씀입니다. 이제 솔로몬이 건축한 시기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 땅에서 출애굽한 지 480년이 지난 때이고, 또 솔로몬이 이제 왕이 된 지 4년 만에 성전 건축부터 시작했죠. 그래서 이 순서가 솔로몬은 자신의 왕궁을 건축하는 것보다 먼저 성전을 건축했다 하는 것이 참 의미가 있고, 그리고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할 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은 성전 건축 참 잘한 일인데 더 중요한 일이 있다 하는 것을 말씀하십니다. 그 성전 건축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다. 그것은 이미 다윗에게도 네가 잘 지키면 한다는 그런 말씀 주신 것처럼 여기 솔로몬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킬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고 형통케 하실 것이다 하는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. 오늘 본문에 이제 11절부터 이제 11절에 이제 성전 건축이 됐을 때 12절, 13절 하나님 말씀이 임했는데 그 부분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. 네가 이 성전을 건축하니 네가 만일 내 법도를 따르며 내 율례를 행하며 내 모든 계명을 지켜 그대로 행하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한 말을 네게 확실히 이룰 것이요 내가 또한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에 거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을 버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더라. 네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무엇이 중요한가? 제일 중요한 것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다. 예배 중요하죠. 예배가 참 중요한 것입니다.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지 못해서 참 안타까워하는데, 더 안타까워해야 할 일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한 일들에 대해서 참 안타까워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. 이것은 이미 사울왕에게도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. 사울왕이 하나님 말씀에는 순종하지 않고 아말렉을 진멸하지 않은 상태에서 변명을 할 때 그 중에 이제 <clears throat> 진멸하지 않고 이걸 내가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릴 때 좋은 걸로 제사 드리려고 남겨둔 거다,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서 하신 말씀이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, 그런 말씀하셨습니다. 곧 순종이 예배보다 낫다 하는 것이죠. 예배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.
이 순종은 이미 창세기 때부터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것이 순종이죠. 그래서 이 인류를 구원하시려고 특별히 아브라함을 이제 선택을 하실 때 갈 바를 알지 못하는 아브라함에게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아브라함이 본토 친척 아비집을 다 떠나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간 것이죠. 그렇게 해서 시작된 것입니다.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후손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려고 하는 가운데에 아브라함의 또 믿음을 시험하실 때 네 독자 이삭을 바쳐라 그럴 때 독자 이삭도 아낌없이 아브라함이 바치는 그런 순종을 했을 때 이제야 내가 알았다 하고 하나님이 그 믿음을 시험하신 후에 또 하나님의 그 언약을 계속 이루어 가신 것이죠. 그래서 곳곳에 나타나는 것은 하나님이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. 시내산 언약의 핵심도 그러하지요. 시내산 언약도 결국 네가 내 말에 순종하면 너는 내 백성이 되었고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. 그 순종을 원하신 것입니다. 인류가 이렇게 죄 가운데에서 영원히 심판받게 되었던 이유도 사실은 순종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서 다 주시면서 그러나 나는 하나님이고 너는 나의 피조물인 것은 항상 알아라. 그러므로 동산 중앙에 있는 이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절대 따먹지 말라라고 명령을 하셔서 그것을 순종하기를 원하신 것이죠. 그러나 아담과 하와는 그것마저 따먹음으로써 불순종의 길에 들어섰기 때문에 인류가 죄 가운데서 영원히 심판받게 된 것입니다. 순종이라는 게 그렇게 중요합니다. 우리 신앙의 가장 그 끝 열매는 순종의 열매인 것이죠. 그래서 우리가 항상 하나님 말씀에 내가 순종해야 되겠다 하는 마음이 신앙의 아주 핵심이다 하는 것을 알고 늘 하나님이 원하신다면 주님 뜻이라면 내가 가고 주님 뜻이 아니면 멈춰서고 하는 그런 신앙의 삶, 순종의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. 오늘 이 말씀 특별히 기억하시고 이렇게 하나님 성전을 다 건축했는데 하나님이 하신 말씀은 순종해라 하는 것이죠. 그리고 사실 이 성전 건축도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이 크기라든지 형태라든지 이 모든 것은 다 하나님께서 원래 만들어주신 식양이 있습니다. 이것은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주실 때 그때 또한 더불어서 성전 건축의 모든 형태 이게 다 말씀하신 것입니다. 그래서 그동안은 성막으로 이렇게 짓고 하다가 이제는 건물로 지을 때도 역시 동일한 그 사이즈와 또 동일한 여러 가지 규정대로 이렇게 솔로몬이 순종해서 만들어낸 것이죠. 그래서 우리가 철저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오늘도 살아가셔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하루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